송사장 맞다. 화살촉! 화살촉! 와, 부자다. 와, 부자다. <laughs> 삥 뜯기 전문 방송. 삥 뜯는 전문 방송 인트로TV. Wow. Nice, nice, nice. 아, 또 돈을 또 주셨으니. 오실령이님 화살촉! 오실령이님 화살촉! 자, 도박은 계속됩니다. 믿습니다. 우리 정진우 의장님께서 오늘 마라 하나 내려온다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수 자전거. 똥사장.
정진우 의장님께서 허허, 마라 내게 나올 법만도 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뜰 거야, 뜰 거야, 뜰 거야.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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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안 팔 거라니까. 나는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 가자. 나 가발도 썼다. 가발도 썼는데 좀 좋은 거 주라. 아, <laughs> 다 날려먹었어. 다 날려먹었어.